이천팔 년 일월 이십사 일 새벽 충남 서천군 기동슈퍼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슈퍼를 운영하던 김순남 할머니는 실종됐습니다. 불에 탄 슈퍼에서 할머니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혈흔만 남아있었습니다. 사건 이틀 전 할머니를 봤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. 저녁 여섯 시 소주를 사러 온 동네 주민이 마지막 목격자였습니다. 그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택배를 찾으러 온 부부가 슈퍼에 들렀는데 문은 닫혀 있었지만 불은 켜져 있었습니다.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습니다. 십 분 뒤 갑자기 불이 꺼졌다고 합니다. 다음날 새벽 슈퍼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상한 점은 화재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, 방화 가능성이 제기되었고 할머니 시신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. 범인이 시신을 유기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사건 후 마을 곳곳에 김순남 할머니를 죽인 것은 둘째 아들이라는 낙서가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아들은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. 화재 신고자는 흰색 소형 승용차를 봤다고 증언했습니다. 사건은 미제로 남았습니다.